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림원예종묘 이화준 부사장.
김두현 상무입니다.
저번 편엔 네, 저희가 저번 편에 약을 팔았는데요.
오토세이프에 대해서 얘기했죠. 네, 저희가 또 이번에도 식물이 아닌 관리하는 부분에서 오토세이프를 소개했다면, 이번에는 소비자들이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저희 배송 시스템을 새롭게 개편하고자 해서 저희가 보시면 드디어 장미 개별 박스를 만들었습니다.
네. 네. 짜잔.
네, 저도 식물을 사랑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이게 택배를 받거나 할 때 뭐 꽃이 부러졌어요, 가지가 부러졌어요 할 때 마음이 안타깝더라고요. 근데 뭐 저희가 아무리 포장을 잘한다 한들 다른 식물과 엮여 있으면 애들이 파손될 염려가 있어서 우리 부사님과의 상의 끝에 이렇게 개별 박스를 만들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렇게 식물의 품질을 올리기 위한 노력도 계속적으로 하지만 저번 편에 관리상에 어떻게 하면 살균 처리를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까 그런 고민도 해보고, 어떻게 하면 배송할 때 좀 더 안전하게 배송을 할 수 있을까, 기분 좋게 받으실 수 있을까 라는 고민 끝에 저희가 한번 박스를 새로 제작해 봤는데요. 짜잔! 대림원예종묘 장미 박스입니다. 대림 시그니처 라인이라는 표시도 있고 기사님한테 당부 말씀도 있고, 이걸 한번 접어보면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이제 장미를 넣고 그리고 이렇게 포장해서 배송하게 되겠죠. 받으셨을 때 어, 선물 받는 느낌으로 하고 싶다 라는 게 저희의 목표였습니다.
네. 어, 확실히 이렇게 장미가 오면 더 깔끔하고 좋을 것 같아요. 옛날에는 뭐 까보면 뭐 테이프가 붙어 있다는 등 아니면 애들이 누워 있었기 때문에 뭔가 손상이 가져서 걱정했는데, 지금은 뭐 배송이 누워서 가더라도 이게 저희 화분에 딱 맞게 제작된 거라서 장미가 이렇게 흔들릴 염려도 없고요.
네. 그러면 한번 직접 포장을 해볼까요?
네, 또 우리 부사님이 꽃핀 걸로만 이렇게 골라왔는데 제가 포장을 해보고 한번 놓고 우리 충격 테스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아, 그렇죠. 조교 앞으로.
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장미꽃이 많이 펴 있어요. 이렇게 가지도 좋고, 네, 꽃대도.
꽃대도.
평소에 이런 거를 싸면 이제 걱정이 되잖아요. 아, 이게 부러지지 않을까?
아, 그렇죠. 여기 이런 데가 조금
물론 장미가 deadheading을 해도 꽃이 또 나오긴 하지만
뭐 크게 자라는데 지장은 없죠. 근데
그래도 속상한 마음은 지장이 있죠.
기분이가
네, 기분이가 나빠요. <laughs> 흙이, 흙이 빠지지 않게 이렇게 신문지로 감싸줍니다.
네, 흙이 빠지지 않게. 뿌리가 완전히 돌아있거든요.
언제는 옛날에는 저희가 이게 개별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를 뭐 마분지를 돌리든 뭐 그런 걸 쌌었어요.
그래서
근데 또 그 문제가 뭐 식물들이 눌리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여름철에 택배 갈 때 열에 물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이파리는 건들지 않고,
아, 저는 오게티를 발견하긴 했어요. 이 봉투도 빨리 <laughs> 다시 디자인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저희 봉투는 뭐 유튜브로 나올 건 아니지만 봉투도 <laughs> 예쁘게 우리 부사님이 디자인을 했습니다.
아, 예쁘게 저희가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흙이 빠지지 않게 잡아주시고요. 이제 이 상태로 이렇게 간단해요.
짜잔.
이렇게 쏙, 쏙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준 다음에, 아, 물론 포트가 들쑥날쑥하면 안 되니까 저희가 이렇게 홈을 또 세 가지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쫙 껴주게 되면 이 아이가 딱 걸려서 이렇게 뒤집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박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우리 전문.
이게 충분히 안정한가요?
제가 실험했을 때는 안전했는데 우리 부사장님이 한 번 더 실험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그거 이거 한번 던져볼까요?
네, 던지고 굴리고 씻고 뜯고 맛보고 즐겨보죠.
아, 극한 테스트를 한번, 이거, 이거 하늘까지 잡히나 이거?
뭐, 네.
하늘까지 던질 건데?
제가, 제가 떨리네요.
어! 네, 뭐 이 정도까지 던질 수도 있-, 뭐 이렇게 막 던지겠죠, 막.
뭐, 네.
네. 네, 이제 어, 어, 네. 두고두고 기대가 됩니다. 네, 뭐, 뭐 별의별 거 이렇게 던져보고. 자, 뭐 이 정도 던지고 흔들었으면 뭐 반대로도 뒤집어보고, 뭐 이런 하루의 과정을 거쳐서
도착하겠죠, 그렇게.
음, 네. 이제 한번 잠깐만. 뜯어보고.
이제 한번 개봉식을 해볼까요?
뜯어볼까요?
자, 여러분이 이제 택배를 집에서 받았다 딱 가정을 하고 저희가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따란.
짜란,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네.
네, 가지가 꺾이지 않고 지금 이렇게 보면은 꽃도 멀쩡합니다.
가지 꺾인 거 하나도 없네요. 네.
아, 근데 저희가 한 가지 염두할 상황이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빼다 보면 이렇게 가시도 찔릴 수 있고, 위에서 빼다 보면은 식물이 상할 수 있으니까 저희 뜯어주는 게 있죠.
네, 저희가 이렇게 뜯어주면은 이렇게 안전하게 식물을 꺼낼 수가 있어요.
화분을 잡고.
네, 화분을 잡아야 돼요. 그러면 저희가 아까 처음에 포장했던 만큼 장미가 잘 살아 있습니다.
진짜 가지 하나도 안 꺾였네.
네, 이 정도면은 저희 충돌 테스트는 <laughs> 완벽하게 된 것 같고, 또 하나 궁금한 게, 그럼 저희가 이렇게 박스를 제작했는데 이거 포장료를 따로 받으시나요?
<laughs> 네. 네. 아니요. 요 장미는 개별적으로 포장하지만, 아, 별도의 택배비를 따로 받지 않고요. 구매 금액별로 기본적으로 저희 홈페이지에서 부과되는 택배비만 부담하시면 됩니다.
하, 점점 소비자를 생각하는 마음이 늘어가는 것 같아요. 뭐 저희 칭찬입니다.
그러면 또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네.
장미를 여러 개를 복수로 시켰을 때는 어떻게 포장을 하면 좋을까요?
뭐 박스를 다 각각 배달을 해버리면 다르게 도착할 수도 있고 시간이. 저희가 이 뒤에 보시는 밴딩기입니다.
아,
각각 포장을 한 다음에 두 개, 네 개씩 엮어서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묶어보고도 충돌 테스트를 한 번 더 해야 돼.
네, 한번 묶어보고도 충돌 테스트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아까 저희가 복수로 시켰을 때는 이 밴딩기를 이용해서 나간다 그랬는데, 자, 어떤 방식이 나가는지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장미 두 개를 시켰다 가정을 하고 일단 똑같이 포장을 이렇게 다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개가 한 번에 묶여서 나가게 됩니다. 이것도 한번 충돌 테스트.
네, 택배가 <laughs> 배송됐습니다.
자, 택배가 배송됐어요. 아, 그렇게 배송하면은 배송이 되나요? <laughs> 자, 그래요. 다 이렇게 받으셨으면, 두 개를 묶어서 왔으면, 자, 이것도 한번 아까 확인해 봤지만 그래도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죠. 자, 뭐 굳이 빼보지도 않더라도 장미꽃이 멀쩡하게 붙어 있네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아, 네.
아, 그래도 이 가지 꽃이 안 부러지니까 실제로 이렇게 영상에서 찍어보니까 진짜 기분이 다 좋아지네요.
아, 네. 고생했어요.
자, 이 장미 박스는 이렇게 십사 센티미터 전용 장미들이 위해서 만들어진 박스고요. 뭐 저희가 지금 메인적으로 하는 장미들이 십사 센티미터니까 모든 앞으로 십사 센티미터 장미들은 이 박스로 나가게 될 겁니다.
네. 음. 저희가 요새 장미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소비자분들을 만족시킬 수 있을까 이를 갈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 테헤란 장미부터 뭐 다른 장미들도
여러분들이 뭐 파손될까봐 못 시키겠다, 뭐 식물은 직접 가서 봐야지 된다 하는 불만점들을 저희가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 저희 이제 온라인 쇼핑몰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안심하고 시키셔도 됩니다.
이제 딱 비가 오니까 날씨가 갑자기 또 선선해지고 있습니다.
아, 네, 이제 정말 가을이 오나 봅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식물들이 들어오고 매장을 예쁘게 채우고 있으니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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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대림원예종묘로 피크닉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대림원예종묘 유하준 부사장.
김두현 상무였습니다.
안녕.